창세기 이십팔 장 말씀입니다. 창세기 이십팔 장 일 절에서 이십이 절 마지막 절까지 볼 때 제가 석절 읽고 우리 성도님들께서 한 절 읽고 교독하겠습니다. 제가 먼저 창세기 이십팔 장 일 절부터 삼 절 석절 먼저 읽겠습니다. 이삭이 야곱을 불러 그에게 축복하고 또 당부하여 이르되 너는 가나안 사람의 딸들 중에서 아내를 맞이하지 말고 일어나 밧단 아람으로 가서 네 외조부 브두엘의 집에 이르러 거기서 네 외삼촌 라반의 딸 중에서 아내를 맞이하라. 전능하신 하나님이 네게 복을 주시어 네가 생육하고 번성하여 네가 여러 민족 여러 족속을 이루게 하시고
아브라함에게 허락하신 복을 내게 주시되 너와 너와 함께 네 자손에게도 주사 하나님이 아브라함에게 주신 땅 곧 네가 거류하는 땅을 내가 차지하게 하시기를 원하노라.
이에 이삭이 야곱을 보내매 그가 밧단 아람으로 가서 라반에게 이르렀으니 라반은 아람 사람 브두엘의 아들이요 야곱과 에서의 어머니 리브가의 오라비더라. 에서가 본즉 이삭이 야곱에게 축복하고 그를 밧단 아람으로 보내어 거기서 아내를 맞이하게 하였고 또 그에게 축복하고 명, 명하기를 너는 가나안 사람의 딸들 중에서 아내를 맞이하지 말라 하였고 또 야곱이 부모의 명을 따라 밧단 아람으로 갔으며
에서가 또 본즉 가나안 사람의 딸들이 그의 아버지 이삭을 기쁘게 하지 못하는지라.
이에 에서가 이스마엘에게 가서 그 본처들 외에 아브라함의 아들 이스마엘의 딸이요 느바욧의 누이인 마할랏을 아내로 맞이하였더라. 야곱이 브엘세바에서 떠나 하란으로 향하여 가더니 한 곳에 이르러는 해가 진지라. 거기서 유숙하려고 그곳에 한 돌을 가져다가 베개로 삼고 거기 누워 자더니
꿈에 본즉 사닥다리가 땅 위에 서 있는데 그 꼭대기가 하늘에 닿았고 또 본즉 하나님의 사자들이 그 위에 오르락 내리락 하고
또 본즉 여호와께서 그 위에 서서 이르시되 나는 여호와니 너의 조부 아브라함의 하나님이요 이삭의 하나님이라. 네가 누워 있는 땅을 내가 너와 네 자손에게 주리니 네 자손이 땅에 티끌같이 되어 네, 네가 서쪽과 동쪽과 북쪽과 남쪽으로 퍼져나갈지며 땅의 모든 족속이 너와 네 자손으로 말미암아 복을 받으리라. 내가 너와 함께 있어 네가 어디로 가든지 너와 너를 지키며 너를 이끌어 이 땅으로 돌아오게 할지라. 내가 네게 허락한 것을 다 이루기까지 너를 떠나지 아니하리라 하신지라.
야곱이 잠을 깨어 이르되 여호와께서 과연 여기 계시거늘 내가 알지 못하였도다.
이에 두려워하여 이르되 두렵도다. 이 곳이여 이것은 다름 아닌 하나님의 집이요 내가 이는 하늘의 문이로다 하고 야곱이 아침에 일찍이 일어나 베개로 삼았던 돌을 가져다가 기둥으로 세우고 그 위에 기름을 붓고 그곳 이름을 베델이라 하였더라. 이 성의 옛 이름은 루스더라.
야곱이 소원해 이르되 하나님이 나와 함께 계셔서 내가 가는 이 길에서 나를 지키시고 먹을 떡과 입을 옷을 주시어
내가 평안히 아버지 집으로 돌아가게 하시오면 여호와께서 나의 하나님이 되실 것이요 내가 기둥으로 세운 이 돌이 하나님의 집이 될 것이요 하나님께서 내게 주신 모든 것에서 십분의 일을 내가 반드시 하나님께 드리겠나이다 하였더라.
아멘.
아멘. 예, 오늘도 이 아침에 나오신 우리 사랑하는 성도님들 모두 축복하고 환영합니다. 자, 야곱과 리브가 또 이삭, 어, 이들의 실수 혹은 이 거짓말로 인해서 안타깝게도 가정에 큰 불화가 찾아왔습니다. 그래서 함께 살 수 없을 만큼 가정에 큰 불화가 생긴 거죠. 에서는 야곱을 이제 만나면 기회가 되면 죽이려고 할 만큼 분노가 차 있었습니다. 분노가 차 있었고 야곱은 그런 형 에서를 피해서 그 집에서 살 수 없고 떠나야만 하는 어, 그런 상황이 되어버렸어요. 그런 상황이.
그래서 참 이게 우리가 어, 한번 깨어지면 깨어진 물을 주워 담기가 어렵잖아요. 안 깨지도록 노력해야 돼요. 안 깨지도록. 이 부부관계도 여러분 마찬가지입니다. 부부관계도 어, 부부관계는 좀 그래도 괜찮아요. 부부는 싸우, 싸우다가도 또 뭐 금방 화해하기도 하고 또 화목할 수가 있는데, 여러분 부부 말고 부모와 자식 혹은 형제간 혹은 성도간 이 관계 속에서는요, 한번 깨어지면 이게 오래 가요. 부모 자식 간에 싸워도 마음에 상하게 되면 이게 상당히 오래 갑니다. 은근히 오래 가요. 몇 년을 가기도 해요. 몇 년을. 형제 간은 더 말할 것도 없어요. 형제 간에 만약에 마음이 상하잖아요. 그러면 저는 뭐 몇십 년 가는 사람도 봤어요. 형제 간에 딱 연 끊고 서로 안 보는 사람들, 그런 사람들도 있더라고요. 그리고 뭐 성도 간에 만약에 서로 금이 가면 뭐 서로 안 보겠죠. 서로 안 보고 뭐 교회를 떠나거나 뭐 이런 일들이 참 많이 생깁니다. 그래서 사실은 좀 깨어지지 않도록, 깨어지기 전에 깨어지지 않도록 노력해야 돼요. 서로 어 상대방이 혹시 마음을 다치지는 않을까 조심스럽게, 조심스럽게 함부로 이야기하지 말고, 함부로 이야기하면 안 돼요. 부부간에도 함부로 이야기하면 안 되고 가족 안에서도 함부로 이야기하면 안 돼요. 조심스럽게 내가 이야기했을 때 상대방이 혹시 상처는 받지 않을지, 아이가 마음에 큰 상처를 받으면 어떡할까, 이런 어떤 염려를 가지고 늘 말 조심해야 돼요. 말 조심. 자, 그래서 어쨌든 가정이 깨어져 버렸어요. 어쨌든 지금 이삭과 리브가, 에서, 야곱 이 네 명이 살던 가정에 불화가 생겨서 야곱이 그 집에서 함께 살 수 없게 되고 결국은 이 어머니 리브가의 오빠 어, 라반의 집, 밧단아람이, 밧단아람에 있는 어, 라반의 집으로 떠나게 됩니다. 아, 뭐 지금이야 뭐 차가 있고 교통수단이 좋으니까 떠났다가 왔다가 뭐 이렇게 왔다 갔다 할 수 있지만 옛날에는 뭐 그런 게 없잖아요. 그러니까 가나안 땅에서 하란까지는 짧은 거리가 아니에요. 걸어서 가기 때문에 꽤 먼 거리입니다. 꽤 먼 거리이기 때문에 어, 그곳으로 간다는 것은 또 언제 볼지 기약을 할 수가 없어요. 또 다시 보려면 에서와 야곱이 화해를 해야 되는데 언제 화해할지도 모르고 언제 볼지 모르니까 아버지가 아버지 이삭이 야곱을 떠나보낼 때 괘씸하기는 하지만 그래도 또 이별하니까 축복하면서 떠나보냅니다. 축복하면서 떠나보내면서 한 가지 당부를 하는데 그게 뭐냐면 가나안 땅 여자들하고 결혼하지 말고 어, 외삼촌 라반의 자녀 그 딸 가운데 하나와 결혼을 하라, 그렇게 당부를 합니다. 그때도 말씀드렸습니다만 이 당시만 하더라도 가족끼리 친인척끼리 결혼하는 것은 지극히 이 그 뭡니까 아주 정상적이고 보통의 모습입니다. 다른 민족하고는 결혼하지 않습니다. 다른 부족하고 다른 동네 사람하고 결혼하지 않아요. 생각해보면 옛날에 우리 옛날 우리나라도 뭐 다 그 동네 사람하고 결혼했잖아요. 그 동네 사람하고 어 저기에 뭐 저 윗동네 누구네 집에 자녀랑 결혼하고 그랬지, 뭐 어디 멀리 있는 사람하고 결혼하기도 어렵고요, 사실. 그리고 이 부족끼리 결혼하는데, 아 그래서 같은 이 친척이었던 라반의 딸과 결혼하라고 그렇게 하면서 또 축복하고 떠나보냅니다. 아버지니까 아들이 야곱이 아버지를 속였지만 그래도 또 아버지니까 떠난다니까 축복하고 떠나보내야지 어떻게 뭐 야단치면서 떠나보내긴 또 그렇잖아요. 그래서 이삭이 야곱을 축복하고 떠나보내고 이제 야곱이 홀홀단신 이 그 밧단 아람으로 갑니다. 뭐 하루 만에 갈 수 있는 거리가 아니기 때문에 아마 몇 날 며칠을 걸렸을 거예요. 브엘세바를 떠나서 하란을 향해 가는데 가다가 어 이제 잠을 자야 되겠죠. 하루 만에 갈 수 없으니까 가다가 잠을 자는데 그 꿈속에 하나님이 나타난 거예요. 꿈속에 하나님이 나타나서 굉장히 특별하게 사다리가 사닥다리가 땅 위에 서, 서 있는데 이게 하늘로 닿았다. 그리고 하나님의 사자들이 이렇게 오르락 내리락 하는 그런 꿈을 이 야곱이 보게 된 거예요. 아주 특별한 꿈이죠. 예, 꿈만 그 모양만 보면 아 이게 도대체 뭘 의미하는 걸까 잘 모를 텐데 다행히도 하나님의 음성이 들립니다. 하나님의 음성이. 예, 하나님의 음성이 뭡니까? 하나님의 음성이 이제 십삼 절부터 나오는데 나는 여호와니 너의 조부 아브라함의 하나님이요 이삭의 하나님이요 네가 누워있는 땅을 내가 너 자손에게 주리니 네 자손이 땅에 티끌같이 되어 뭐 네가 동서남북 어디로 가든지 퍼질 것이고, 이런 축복의 말씀을 하나님께서 야곱에게 하십니다. 그런데 이 축복의 말씀은 자세히 보면 그 옛날 아버지 이삭에게 했던 말씀하고 같은 내용이고 그 옛날 할아버지 아브라함에게 했던 그 언약의 축복 말씀과 같은 내용이에요. 자, 그 말은 무슨 말이냐면요. 그 말은 이제 비로소 아부, 아, 야곱이 이삭의 상속자로, 후계자로, 어, 약속의 후계자로 하나님으로부터 인정받는 순간입니다. 그전에는 뭐 인간적으로 보면 장자인 에서가 이어받아야 되겠다, 된다고 생각을 해서 그냥 형 에서의 흉내를 내고 변장을 해가지고 장자의 권한을 야곱이 그냥 거짓말을 해가면서 그렇게 빼앗다시피 빼앗다, 빼앗았다면 이제는 하나님께서, 하나님께서 야곱을 인정해주는 장면이에요. 그렇게 내가 가지고 싶었던 장자의 권한을 하나님께서 인정을 해주시고 하나님께서 축복을 해주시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야곱이 잠에서 깨어서 하시, 하는 이야기가 십육 절에 보니까 야곱이 잠에, 잠이 깨어 이르되 여호와께서 과연 여기 계시거늘 내가 알지 못하였도다. 아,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셨는데 내가 알지 못했구나. 내가 알지 못했구나. 사실은요. 사실은 제가 어저께도 말씀드렸습니다마는 하나님은 이미 리브가의 뱃속에서부터 야곱을 선택하셨어요. 하나님은 야곱이 태어나기도 전에 야곱을 선택하셨어요. 하나님은. 그런데 어찌어찌 하다 보니까 에서가 먼저 나오고 야곱이 발 뒤꿈치를 잡았지만 이미 뱃속에 있을 때부터 하나님은 아, 야곱을 통해서 이, 이 언약의, 이 언약의 그 상속이 이어진다. 그걸 이미 결정하신 분은 하나님이에요. 그래서 하나님은 이미 뱃속에서부터 어린 시절 청년기에 이르기까지, 그리고 지금 집을 떠나 이 하란으로 가고 있는 이 길 속에서도 여전히 하나님은 야곱과 함께 하셨습니다. 다만 야곱이 몰랐을 뿐이에요. 야곱이 몰라가지고 억지로 형의 장자의 권한을 가지려고 막 그렇게 노력했는데 사실은 그런 노력할 필요도 없었어요. 하나님이 이미 다 결정하셨으니까. 다 결정하셨으니까. 그래서 그랬는데 이제 드디어 하나님이 꿈에서 나타나셔서 음성을 들려주시니까 이제 드디어 야곱이 깨달았다는 거예요. 아, 하나님이 여기까지 나와 함께 하셨구나. 지금 계속 같이 있었구나. 내가, 내가 몰랐을 뿐이지. 내가 몰랐을 뿐이지.
참 우리, 우리가 그, 그렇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세상의 모든 것을 아는 것처럼 우리가 생각하지만 우리가 모르는 게 너무 많아요. 사실은 모르는 게 너무 많고, 더군다나 영적인 것, 하나님이 나와 함께하는 것, 하나님이 나를 떠나는 것, 이게 우리가 잘 모릅니다. 뭐 눈에 보이지도 않고. 그런데, 그런데 정말 신앙적으로 기도하고 말씀 가운데 거하면 이게 느껴져요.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시는구나. 아, 지금 내가 죄악 가운데 있어서 하나님이 내 속에 역사하지 않는구나. 내 속에 죄가 가득해가지고 하나님께서 계실 자리가 없어요. 이 죄가 이 안에 가득하면. 그러나 내 속에 죄가 없고 선하고 깨끗한 마음이 있다면 이 안에 하나님이 역사하는 거예요. 우리가 그걸 경험할 수 있어야 됩니다. 그거는 이제 어떻게 하면 되느냐? 늘 하나님 말씀 보고 기도하고 말씀대로 봉사하고 섬기고 사랑하고 이런 일들을 하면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심을 느낄 수가 있는 것입니다. 자, 그래서 야곱이 하나님께 감사하는 마음으로 자기가 베고 잤던 돌을 가져다가 거기에 기름을 붓고 그 이름을 베델이라고 이름을 짓습니다. 베델, 하나님의 집, 베델이라고 이름을 짓게 됩니다. 그리고 야곱이 서원을 하죠. 서원을 하는데 그 서원이 뭡니까? 하나님이 나와 함께 계셔서 어, 내가 가는 이 길에서 나를 지키시고 먹을 떡과 입을 옷을 주시어 내가 평안히 아버지 집으로 돌아가게 하면 여호와께서 나의 하나님이 되실 것이고 또 내가 세운, 내가 기둥으로 세운 이 돌이 하나님의 집이 될 것이요 하나님께서 내게 주신 모든 것에서 십분의 일을 내가 반드시 하나님께 드리리이다. 이렇게 서원을 합니다. 예, 서원. 아, 이 서원 기도에 대해서는 뭐 레위기입니까? 에도 보면 좀 몇 군데가 나오긴 나와요. 몇 군데가 나오는데, 아, 글쎄요. 이 서원 기도가 뭐 얼마나 그 은혜로운지는 우리 각자 신앙생활에서 차이가 있습니다만은, 어찌되었든 야곱은 하나님께서 나에게 이렇게 해주시면, 이렇게 해주시면 내가 하나님을 섬기고 뭐 십일조를 드리겠다. 근데 사실 이런 서원 기도보다는요, 이거는 뭔가 그 뭐라 해야 될까, 의심을 가지고 있는 서원 기도예요. 이렇게 해주면 내가 이렇게 해주겠다. 근데 하나님은 우리들에게 있잖아요. 네가 이렇게 해주면 내가 이렇게 해주겠다. 이런, 이런 사랑이 아니에요. 하나님은 우리들에게 그냥 전적인 사랑. 네가 나를 거역해도 하나님이 사랑을 보여줘요.
네가 나를 배신해도 하나님은 우리들에게 사랑을 주세요. 무조건적인 사랑이에요. 근데 우리 인간의 사랑은 보세요. 하나님이 나한테 이렇게 해주면 내가 이렇게 해주겠다. 얼마나 이기적입니까? 우리, 우리 사람들 관계도 그래요. 저 사람, 내가 이렇게 해줬는데 저 사람이 이렇게 해주면 나도 또, 또 해주고, 내가 해줬는데 저거 뭐 아무런 반응이 없다? 끝. 이게 우리 인간이에요, 인간. 내가 뭐 예를 들어 선물을 줬는데 혹은 뭐 내가 잘해줬는데 그러면 저 사람도 나한테 해줘야 되는데 안 해준다? 끝. 이게 우리 인간이에요. 이기적인 인간. 근데 하나님의 사랑은 안 그렇죠. 우리 인간이 무엇을 하든지 간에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그냥 무조건적인 사랑이에요. 예수님께서 온 인류를 위해서 십자가를 지셨지 뭐 착하고 말 잘 듣는 사람들을 위해서만 지신 게 아닙니다. 온 인류를 구원하시기 위해서 십자가를 지신 것이지 뭐 하나님 예수님 말 잘 듣고 뭐 그런 사람들만 위해서 진 게 아니에요. 그래서 어 아직까지 야곱은 아직 덜 성숙한 거예요. 아직은. 이 서원기도 자체를 보면 아직까지 완전히 성숙했다고 볼 수가 없는 거예요. 사실 그런데 여러분, 그런데도 여기까지 해도 그나마 괜찮은 거예요. 우리는 뭐 여기까지 되는 줄 아느냐? 그렇지 않습니다. 우리는, 우리는 이래요. 지금 야곱의 서원이 뭡니까? 하나님이 나에게 이렇게 집에까지 나중에 돌아가게 해주고 나에게 먹을 것과 이걸 해주면 나도 뭐 하나님 앞에 십일조를 드리고 하나님의 집으로 삼겠다 이렇게 했는데 우리는요, 우리는 하나님이 먹을 것도 주고 뭐 돌아가게도 해주고 다 해줬는데도 안 하는 거예요. 우리는 십일조도 안 하고 또 뭐 하나님의 집으로 세우지도 않고 우리 안 하잖아요. 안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게 야곱이 믿음이 없느냐? 그렇지도 않습니다. 우리 자신에게 보면 야곱은 믿음이 있는 사람이에요. 그러나 영적인 관점에서 전체적으로 보면 미성숙한 거예요. 아직은 미성숙한 거예요. 거기에 비하면 우리는 그 미성숙함에도 미치지 못한 우리의 믿음이에요. 모르겠습니다. 제가 여러분의 뭐 신앙을 제가 다 판단하는 건 아니에요. 저는 그런 것 같아요. 저는 하나님께서 이렇게 많이 부어주셨는데도 불구하고 야곱이 서원하는 것만큼 하나님 앞에 드리지 못하는 것이, 그것이 굉장히 죄송스럽고 또 마음이 아프고 어, 그런 부분들이 있습니다. 네, 그런 부분들이 있습니다. 뭐 여러분 혹시나 오해하지 마십시오. 제가 십일조 헌금 안 한다거나 이런 건 아니고요. 저는 십일조 헌금 열심히 합니다. 그러나 내 인생을 온전히 드리는 삶, 내 인생 전체를 하나님 앞에 드리는 삶에 있어서는 많이 부족하다는 거예요. 많이 부족하다는 거예요. 하나님이 나를 목회자로 삼아 주셨는데, 그래서 영혼들에게 복음을 전하라고 해주셨는데, 목숨 걸고 그 사명을 잘 감당해야 되는데, 그런데 여전히 부족한 저의 모습을 보면서 야곱보다도 못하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야곱은요, 여기서부터 이제 성장하기 시작합니다. 하나님 꿈속에서 나타난 하나님을 만나면서부터 이제 믿음이 성장하기 시작해요. 이제 앞으로 이제 별일을 다, 다 만납니다. 야곱이 막 인간적인 고통도 당하게 되고요. 그러면서도 점점 성숙해지는 모습을 이제 우리가 성경을 통해서 봅니다. 우리도, 우리도 지금은 우리 믿음이 연약하지만 우리도 지금부터라도 성장하면 돼요. 지금부터라도 야곱처럼 성장하고 정말 성숙한 그리스도인이 돼서 하나님이 기뻐하는 성도, 하나님이 기뻐하는 하나님의 자녀로서 이 땅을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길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